야, 너 그때 내가 이태원 트랜스젠더 바 데려가 줬잖아.
이게 아니에요?
그 언덕에 있는 거 있잖아. 그 소방서 뒤.
진짜로 이 새끼 진짜 나쁜 새끼예요.
제일 기억 남는 분은 고현정 배우.
그때 났어?
너 큰일 났다. 고현정 선배님 이거 알고리즘으로 이거 같이 뜬다 너. 이거 내보내주세요. 야,
아, 우리가 일단은 얘를 갖다가 만들어줘야 돼.
그렇지.
근데 아, 얘를 만들기 쉽지가 않아.
지금 왜냐면 거품이 많이 올라와 있다고 얘가 지금.
많이 올라와 있어.
왜냐면 방송 프로도 지금 많이 돌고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렇지. 예.
혹시 여기가 은퇴한 백수도 예능 1tier로 만들어준다는 최고의 예능 코디네이터?
싸!
쏴, 쏴, 쏴!
들어봐. 와, 와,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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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무겁다. 와.
두산 레전드 투수 유희관이 100승을 넘겠는데 왜 여기 찾아왔습니까?
이 형 너무 시끄럽다.
아, 제가 고민이 있어가지고 일단 제가 이제 야구를 이제 23년 하고 은퇴를 해가지고 이제 예능에 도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지 이제 예능을 잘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이거 무슨 고민 때문에 왔어요?
예능은 우리 같은 사람한테 배워야 돼.
아니 근데
예능은 봐봐. 우리의 그 필모그래피를 한번 쫙 봐봐.
그렇지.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저는 초특급 코디네이터라고 왔거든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급이 낮잖아. <laughs> 초특급인데.
야, 우리가 유재석 선배급은 아니야.
아, 그치.
유재석?
아니, 그 누굴 거론하는 거야, 이제.
인정이 안 해.
아니, 그건 누구나 인정하는 거 아니야?
조용히 해, 쌍놈 새끼야.
모시고 싶은 다른 분들?
아이. 야, 뒤 쳐다보지 마, 너. 자신 있게 하라고, 욕을 하더라도.
인터뷰 따로 하면 안 돼. 뭐 유재석, 이수근, 네, 뭐 강호동, 서장훈, 김구라.
우리는 따끈따끈했던 때가 없겠니?
아, 있지, 있지.
아, 있지, 그럼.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형도 해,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대단했지.
그렇지, 그렇지.
다들 대한민국 한번 들었다 놨다들 했다고.
그렇지.
근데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둘이?
자, 봐봐. 근데 너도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아,
뭐냐면 그때 반짝할 때 예능이고 뭐고 프로그램들이 막 물밀듯이 들어와요.
그쵸.
근데 그때 잘해야 돼. 우리 같은 실수하지 말라고.
아,
바쁜 사람들은 TV 모니터링을 못해. 우리는 하루 종일 모니터링을 해. 지금 예능 트렌드를 우리 둘이가 제일 잘 알아. 넌 우리처럼 되지 말라고.
와닿네.
한 분만 코디가 선택이 되어진다면 누가 남아야 될 것인가?
절 것 같아요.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해본 경험도 있고 티벤젤스 보셨잖아요. 티벤젤스. 어? 그 많은 스태프들이 나만 보고 내 입만 보고 이렇게 다 있었고 작가들이나 출연진들 다.
야, 항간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네가 우리를 추천했다는데 그게 맞아?
이렇게 물어봤지, 제작진이 제 친한 연예인 누구 있냐.
어.
근데 둘 얘기는 안 했는데 내가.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로 이 새끼 진짜 나쁜 새끼예요.
아, 그럼.
진짜 우리 친한데 기사에서도 한 번도 얘기를 안 해요. 진짜 너 내가 검색해봤어. 유희관 김인석으로 해서 하나가 없어 기사가.
아, 그래? 그걸 왜 아, 형들 바쁘니까 나까지 또 거론하면 그럴까 봐 얘기를 안 했지.
아니 왜 한마디도 안 해? 아 진짜 나쁜 새끼 아니에요?
너 그때 내가 이태원 트랜스젠더 바 데려가 줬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그때 재밌게 잘 놀고.
너 형이랑 형 생일 때 클럽도 가고 그랬잖아 같이.
아, 진짜.
너 이태원 그 바에서 내가 재밌게 잘 놀고 술도 사주고 기억 안 나? 그 언덕에 있는 거 있잖아. 그 소방서 뒷길. 그럼 친한 연예인 우리 빼고 누구 있는 거야?
누구 있어 얘기해봐.
얘기해봐. 아, 드러나 보자.
내가 이제 은퇴식을 했잖아요.
아.
은퇴식 할 때 이제 영상 남겨주신 분들이 K-윌, 딘딘, 송가인, 마동석, 유재석, 조세호 이 정도.
번호 다 있어?
있죠, 있죠.
너 지금 많이 이거 올라와 있지 지금 의욕이.
솔직히 좀 있죠.
아, 그치. 잘했어.
뭔가 나갔을 때 나의 새로운 모습들, 재밌는 모습들을 보여줘야겠다.
다르잖아. 그치.
왜 그러냐면 재미없으면 이렇게 야구도 못하면 잊혀지듯이 여기도 빨리 잊혀질까 봐 그런 조바심이 생기는 거지, 나도.
그래. 예능인 하면은 약간 기본기가 있어야 돼. 어디 가든지 개인기나 춤, 노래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돼. 희관이 뭐 할 줄 아는 거 있어?
있니?
아무리 달려봐도 태양 계속 내 위에 있고.
야, 에이.
왜?
잠깐만.
어?
너 이거 예전에 이태원 트랜스젠더 바에서 했던 건데?
이거 지분 넣었어? 왜 자꾸 얘기하는 거야, 거기. 당황해, 당황해.
아, 중요한 거는 춤은 얘가 그래도 이제 기본 선이 나오는데 노래 이런 거 하지 마.
있어.
노래 불러봐. 왜 이래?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넌 이런 쪼 좀 넣지 마. 이런 거 좀, 이런 거,
아, 좀, 아, 그래?
너무
어떻게?
이런 후세 이런 거 하지 마.
너 코로 불고 있어 지금.
아,
우리가 한번 보여줄게. 콧구멍에 <laughs> 현우길 이런 거. 그렇지, 이거. 아, 그렇지. 표정.
이렇게까지 해야지 성공할 수 있는 거지?
아니,
아, 그럼. 아, 좀 낫다. 좀 낫다.
좋잖아. 좋잖아. 이거 돌려봐. 아, 그게 좋잖아. 요즘은 개인기가 여러 가지가 다 개인기가 될 수 있거든.
그렇지, 그렇지. 어.
막 이런 거.
이거 잘 때려요.
풀로 가야 돼. 그렇게 세진 않아.
예. 비교해봐야지. 아, 그러니까 비교해야지.
아, 그래?
아니 근데 순간 찌릿했는데, 아니 순간 찌릿.
아니, 내가 내 거랑 비교해야지. 아니. 아, 네.
와, 야 저려.
아, 씨. 잠깐만.
야 이거 봤지? 우리 형 예능 살리는 거 봤지? 우리 형 예능 살리는 거 봤지? 자기 손 여기다 이렇게 치는 거 봤지? 이렇게 하면서.
유희관 씨의 개인기는 또 어떠세요?
아, 존나 싫었어, 진짜. 아, 토 나올 뻔했어, 진짜, 이거는. 어?
어?
뭐야?
야.
야.
이거 나 별명인 거 알지?
별명이 바나나맛 우유 같은 몸.
그러니까. 그렇죠. 여기 회사에서도 알 텐데 내가 언급을 많이 했지. 우리
유튜브의 좋은 점이 뭐냐면 먼저 이렇게
어.
어?
안 되네.
아, 그냥 먹으래, 이렇게.
그냥 먹으라.
아이씨,
아, 이렇게?
아, 저, 어.
아이씨, 아씨.
아, 이렇게 먹으라고?
나 솔직히 유당불내증 있어서 못 먹어.
빙그레가 보고 있어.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몰라. 또
내가 설사하는 한이 있더라도 먹어볼게.
세지 일로 와. 너도 해.
너도 같이 먹어.
나 여기 떼었는데?
아니야, 같이 먹어.
이걸로 먹으라고.
아, 그래?
이거 먹어. 아, 말 존나게 많네, 씨. 먹어.
야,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거.
광고 찍은 거 있어? 광고?
에?
광고?
없어요.
아직 없지?
난 바나나 우유를 처음으로 찍고 싶죠.
광고도 얘기했지만 광고는 예능에서 약간 깝치고 너무 이런 이미지보다 약간 조금.
형 광고 찍었어? 아, 나 그거 본 거 같은데?
가만히 있어. 우리 형 상처 주고 있어.
아, 그래? 아,
형 참어 형. 작가님 못 찍었냐고 자꾸 계속 물어봐. 아, 그 잔인하다 너무.
나 못
잔인해, 형 진짜.
잔인하다.
찍었냐고요?
그냥 대충 찍었겠지 하면 되지 뭘.
나 개그맨 되기 전에 원래 광고 모델 출신이었어요. 롯데리아 시리즈로 한 5편 찍었어요. 한 편에 150씩.
금액까지.
한 게 더 기분 나빠. 150이 비싸게 받았다.
야, 연예인 뭔가 기본 1000단이야!
150이 비싸게.
연예인 뭔가 기본 1000단인데 150인데, 오, 이러면 어떡해?
면도를 할 생각은 없니?
너 이게 트레이드 마크야?
아니요.
아니지.
근데 이거 기르다 보니까 계속 기르게 되더라고. 이게 없으면 허전할 것 같아, 이제. 형이 머리를 기른다고 생각해봐. 어떨 것 같아?
지금 한번 밀어볼까 한번? 면도기 있어요? 면도기. 형 면도기 갖고 다니는 면도기 없어요?
상관없어? 밀어도?
어?
면도해도 상관없어?
아, 있는 대로 해, 되는 대로.
가위? 가위.
<laughs> 야,
야, 저가 야, 이건
방송놈들 가위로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면도를 밀으라고?
이건 아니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면도하라고 이걸 주는 거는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야, 이건.
아니, 저 정도는 이거 살도 잘려나가겠어.
이건 아니야.
야, 우리 작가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수입은 어땠어?
어?
아, 이게 안 넘어오네. <laughs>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야, 마지막 해 연봉이 얼마니?
너 나오잖아. 치면 나오잖아.
튀면 나 연봉이 얼마야?
유희관 연봉.
마지막 그 FA를 제가 10억에 계약했죠.
야, 진짜로? 너 왜 했어?
에?
너 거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여기 예능판에서 10억 벌기 되게 힘들어, 너. 형 얼마 벌어? 형 얼마 벌어?
50%냐? 진짜.
이렇게 다 하고 얼마 벌어? 어?
시급과 연봉을 요구한다면 얼마 정도 생각하시는지?
아, 내가 희관이한테 요구를 하는 거예요, 연봉을?
생각만 해도 기분 좋은 것 같아.
저는 뭐 연봉 그래도 한 4천 원 줘야 되지 않을까. 피디님은 얼마 받아요, 연봉?
근데 얘는 옛날에도 얘기했어. 개그맨 되고 싶었다고.
누가?
너 옛날에 개그맨 너 좋아한다고.
아니, 근데 형들을 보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았지.
너 우리가 C8 진짜.
아, 씨발. 여기까지 와.
너 여기까지 어떻게 버티고 악착같이 이 악물고 막 20년 이렇게 했어, 형.
앞으로 희관에게 가르치고 싶은 것.
희관이가요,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약간 거품 같은 게 있어. 그래서 그거를 조금 꺼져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러다 얘 사고 나. 저럴 때 제가 알거든요.
연예인들이 시구 많이 하잖아.
시구 많이 하죠.
시구 많이 하는데 시구 선생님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선발 투수가 제일 한가거든요. 저는 5일에 한 번씩 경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좀 친화력이 좋기 때문에 저를 시구로 많이 이제 선생님을 하라고 했죠. 제가 웬만한 분은 다 진짜 가르쳤던 것 같은데
제일 기억나는 그 시구.
제일 기억 남는 분은 고현정 배우.
아, 정말?
네. 근데 고현정 씨가 왜 기억에 남냐면 워낙 제가 팬이었기도 했고, 그러니까 끝나고 사진을 찍어요, 저희가 기념 사진을. 근데 사진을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고현정 씨가
고현정 씨가.
저한테 이렇게 했어요.
뭐?
뽀뽀하려고.
어? 했어, 안 했어?
뽀뽀하는 포즈로. 아니 거의 이렇게 내 옆에 얼굴 옆에 이렇게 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고 사진을 찍었던 게 그 사진이 내 핸드폰에도 있어.
그때 담배 냄새 났어?
너 보신다. 너 큰일 났다.
이거는 저희와 관련 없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죄송한데 제가 아무
너 이거 고현정 선배님 이거 알고리즘으로 이거 같이 뜬다 너.
피디님 죄송한데 제가 아무 말이나 막 하는데 저 믿고 하는 거니까 알아서 편집해 주세요.
이거 살려야 돼 무조건.
알았죠?
이거 내보내주세요.
재밌겠다.
너 예능 요즘 많이 보니? 모니터링 많이 해야 되는데.
많이 하죠. 놀면 뭐하니, 코미디 빅리그, 골 때리는 그녀들. 골 때리는 그녀들이 엄청 재밌더라고요.
나 주말에 저기 오남이랑 같이 촬영했는데 오남이가 친하다고 좀 전해달라는데 친해? 오남이랑?
친하죠. 민경이 누나랑도 친해.
아니 원래 우리 개그맨들하고 다 친했잖아 얘.
다 친하죠.
그럼.
내가 형보다 더 개그맨들하고 친할걸?
아니 이 형 결혼식도 요즘 잘 안 가더라고.
왜?
후배 결혼 돈 낸다고.
내가 안 할 것 같아서 결혼을.
지출을 확 줄였어.
제가 형 결혼식 때 갔잖아요.
그럼 아 나 너무 고마웠지.
예. 예.
내 큰일 있을 때 얘가 많이 막 신경 많이 써서.
많이 갔죠. 갔어요.
의리가 있어.
의리가 있어.
예.
어쨌든 중요한 거는 개그맨들은 네가 빨개 지금.
야 미안한데 펜 좀 집어줄래?
야, 자극 났어.
<laughs> 펜 좀 집어줄래? 근데 요즘 얘가 지금 프로를 너무 많이 하더라고. 너 프로그램 몇 개 해? 응.
JTBC 야구 예능 하고 있고 샌드박스에서 하나 하고 있고 이거 하고 있고.
응. 우리 거.
예. 우리 거?
우리.
<laughs> 말 조심해요. <laughs> 우리 거라뇨.
시청자분들 모르셨죠? 저희 게스트로 나온 거예요. 야, 7개를 해, 프로그램을? 너 줄여.
어?
지금 줄여야 돼. 몇 개는 우리 줘.
엠드로메다냐 샌드박스냐 MBC 플러스냐.
저는 MBC 플러스죠. 저 이제 은퇴하고 뭐하니, 놀면 뭐하니처럼 은퇴하고 뭐하니를 이제 하잖아요. 정말 MBC 플러스에서 네, 저희 누가 누구?
그럼 우리 샌드박스 거 하자 우리가. 자, 그러면은 이제 결론이 났습니다.
뭐가
결론 났어, 결론.
무슨 결론 났는데?
오늘 유희관의 고민, 은퇴 후 예능에 도전해 보고 싶은데 막막해요. 유희관의 고민의 해결책은?
우린 선생이고 넌 학생이야.
아, 오케이, 따라가 볼게요.
자, 우리는 이제부터 역사와 전통이 정말 깊은 그 레전드 예능을 복습을 할 거야. 하나하나 다 밟아 나가야 돼. 그러면서 요즘 트렌드까지 딱 도달했을 때 유희관은 최고의 예능인이 될 수 있다!
믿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희관이가 메인 MC가 되는 그날까지 힘차게 한번 달려보자.
달려보자!
마무리하자! 돌파!
앞으로 이 은퇴하고 뭐하니 임하는 각오?
야구 선수 유희관이 아닌 제2의 인생, 또 사람 유희관 그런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게끔 준비를 하겠습니다. 저 두 분도 함께 하는 건가요, 매주? 아니 굳이 저 두 분 출연료 안 줬어도 되는데 내가 전화했으면 그냥 와서 도와줄 수도 있는 분들인데 너무 아깝지 않았나 출연료가.
주말 예능 메인 MC 자리로 만들어 놓는 게, 만들어 놓고 전 떠날 거예요. 저는 아예 이 바닥을 떠날 거예요. 그냥 비트코인만 할 거예요.
걱정 마, 고현정 씨가 떠나게 해줄 거야.
일단 처음 시작할 때부터 attitude가 사실 마음에 썩 들진 않아요.
아, 좋다. 좋다.